역시 파이토님이세요. 이런 마이너한 비디오도 가지고 계시다니. 전에 인터넷에서 이 비디오를 추천하는 글을 봤어요. 댓글을 보니 평가가 갈리더라고요. 누군가는 꼭 봐야 하는 작품이라 말하며 만점을 주는가 하면 누군가는 완전히 속았다고 말하더라고요. 더 이상했던 건 속았다고 말해놓고 평점은 또 높게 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대체 어떤 내용일지 궁금했어요. 문명 유적 사이를 떠도는 자. 이름만 들어도 깊은 역사와 신비로운 분위기가 느껴져요.
나도 이 비디오는 처음 보는데 그 말을 듣고 나니 내용이 궁금해졌어.
그럼 파이토님, 저와 함께 이 비디오를 봐주시겠어요?
그래, 오늘 마침 한가하니까 같이 보자.
그러니까 문명의 유적이란 쓰레기장이었고 떠도는 자라는 건 쓰레기를 뒤지는 길고양이였군요. 이런 걸 다큐멘터리라고 해도 되는 걸까요? 아니, 맞을지도 모르겠네요. 1년에 걸쳐 고양이들의 실태를 촬영했으니까요. 그렇긴 한데 속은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네요. 참 기분이 묘해요.
나 진지하게 역사 공부할 준비 됐는데 결국 1시간 동안 고양이들이 쓰레기를 뒤적이거나 싸우는 것만 봤네.
그래도 제법 흥미롭게 보시던데요? 돌아가서 이 다큐멘터리에 높은 평점을 남겨야겠네요.
응? 비비안, 이 다큐멘터리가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?
왜냐하면 이제 이 다큐멘터리를 떠올릴 때마다 파이토님과 함께한 이 시간이 떠오를 테니까요. 한 시간을 들여서 끝까지 다 본 사람에겐 저마다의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비디오를 보는 과정에서 추억과 이야기거리가 생겼어요. 그러니 영화에 불만이 있어도 결코 헛된 시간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. 게다가 저는 파이토님과 함께라면 얼마든지 시간을 낭비할 수 있어요. 이건 저희만의 한 시간이니까요.